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, 진짜. 장악.
퍼스트 킬.
제대로 하나. 미션 실패.
벌써 죽으면 안 되는데.
블루팀 승리.
아, 너무 말렸다.
천천히 하세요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중길. 중길 세 번 다 내 앞에 있다.
적팀이 머리를 죽겠다.
하나 더, 하나 더.
아, 진짜 아프.
아,
혼자서 죄송해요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아이크 너무 빡세네.
제가 스나할까요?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니, 아니.
리벤지 샷.
나, 하나 더, 하나 더, 스나. 마사지. 마사지 스나 했어, 마사지 스나. 천천히, 천천히. 까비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어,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, 중계 하나 더, 오빠. 박스.
리벤지 샷.
이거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아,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하나 다운. 하나 더, 반샷.
어디에요?
반샷.
몇이야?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, 오박스나. 왜 이렇게 오박스나만 가냐, 저 사람. 아, 까비.
뭐야, 얘?
미션 성공.
아,
레드팀 승리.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 리벤지 샷.
나,
미션 성공.
나이스.
레드팀 승리.
아, 킬 작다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좋아, 좋아.
수류탄 투척! 적팀이 열 명이 머리를 죽겠다.
빠졌어요, 빠졌어요. 롱 빠졌어요.
내가 부숴줄게.
라플 방 쪽으로 갔어요.
반샷.
아, 저를 맞았네.
아, 나이.
아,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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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미션 실패.
꿈 이뤄드릴게요.
블루팀 승리.
아깝다.
아, 뒤친 거 아는데 저 바로 잡고 포지션 잡았으면 되는데 저걸 반샷이냐. 아, 잡는 게 너무 늦었음. 아, 저 반샷 있던 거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바로 반샷 바로 잡았으면 바로 뒤치기 잘 썼을 텐데 타임이 너무 길었어.
뭔가요?
반샷, 반샷, 또 반샷, 또 반샷, 또 반샷, 롱. 롱라이플에 반샷.
이서탄 투척! 사장님 사랑해요.
나이가 아, 정말.
수류탄 투척!
제 앞에, 제 앞에, 제 앞에, 제 앞에.
사랑해요.
하나만 잡고 갈게요.
라이플 있어요? 스나 필이야. 스나 필이고 제 앞에 라이플 있어.
내가 부숴줄게.
라플 필, 라플 필. 아, 적배, 적배 라플, 적배.
샷.
맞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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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춰.
아, 까비.
미션 실패.
아, 까비.
블루팀 승리.
매니저예요.
적배, 아, 적배도 숨었는데요. 아, 아쉽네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이서탄 투척! 적군! 내가 더 부숴줄게.
전면스나.
방클. 방 앞에 안 보여요.
아, 저 전면스나 왜 이렇게 말리냐. 아,
아,
까비.
미션 실패. 레드팀
아, 계속 용 지겠다가 겁나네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부팅스나, 부팅스나 롱돌, 부팅스나의 롱돌, 부팅스나의 롱돌.
롱 둘이요?
롱돌, 롱돌.
이서탄 투척! 적군? 내가 더 부숴줄게. 수류탄 투척!
아,
아, 뭐네도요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까비.
아, 주먹이 너무 심하다. 저도 롱 한번 지울게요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수류탄 투척! 적팀이 열 명이 머리를 죽겠다.
어떤 사다, 어떤 사다. 스나 필이에요.
라플 필이에요. 아, 라플 필. 나이스.
미션 성공.
너무 좋아. 내가 진짜 많이 좋아해요.
블루팀 승리.
방 지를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좀 차려야지.
롱, 롱돌, 롱돌, 롱돌. 이거 또 롱돌.
느리다, 이거.
방, 아, 방스나, 방스나.
개구, 개구 조심. 하나 더. 대앞에, 대앞에. 락 질렀어, 락 질렀어. 질렀어, 질렀어.
부숴줄게.
축광 조심, 축광 조심. 락 질렀어, 이미.
빠졌어요. 성경 조금.
이쪽으로.
부숴줄게.
아, 적배, 울배, 울배. 어, 울배 있네.
내가 부숴줄게.
뭐하네, 나 이거.
아, 까비.
미션 실패.
아,
부숴줄게.
레드팀 승리.
아, 진짜.
이층 신화. 이층 신화, 다이. 하나 더, 롱. 롱. 아, 씨, 롱 계속 질러. 아.
부숴줄게.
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
아, 진짜, 너무 아파.
쿠폰 시간 오 분 남았습니다.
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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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.
나이스. 정말 신화. 아, 말려. 이장 피하니까 말리네.
제가, 아,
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아,
정말 왔다. 전면들, 전면들, 전면들. 또 전면들, 또 전면들. 전면들, 전면들.
네, 보고 좋아. 아, 뭐는데요? 피삼십, 라플 피삼십. 봐요, 봐요. 아, 근데 진짜 이거 해도 너무 심한데, 서로? 피삼십, 나이스. 아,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 바로 백 샷 해줌. 싸, 사프로, 사프를 바로 해버리고.
나이스.
하나 매치. 매치, 매치.
나이스.
매치 투스나, 매치 투스나, 매치 투스나.
쿠폰 시간 오 분 남았습니다.
아, 네,
매치 투스나. 매치 투스나, 이거.
네. 롱 맞아서 할게요.
아, 매치 투스나. 아, 매치 투스나를 들은 애가 처음 본다.
까비.
매치 투스나. 공천 들고 한, 한꺼번에 오는 거 조심. 까비.
아, 아깝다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킬로 된다.
아,
진짜 매치, 진짜 매치, 진짜 매치, 진짜 매치, 진짜 매치.
아, 방금 개 아깝네.
아니, 진짜 매치 때 투스나 드는 사람 처음 보네. 매치 투스나 드는 사람 처음이야, 처음이야.
그 방스나 오픈 할게요, 좀. 오픈 올것 같거든요.
정면스나, 정면스나, 정면스나.
둘이에요? 방스나, 스탑. 아, 싸웠어요. 스탑 피 빠졌어요.
롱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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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롱.
문우 피일이에요.
중계 조심, 중계 조심, 중계 조심, 중계 조심해야 돼.
네, 네, 네.
중계 조심.
다운. 적배 다운이에요. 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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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. 저 롱으로 돌게요. 잠시만요.
어, 나 뭐하냐?
개구예요, 아직.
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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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, 어우.
아이,
미션 성공.
아, 피스백 귀엽다.
블루팀.
나이스, 나이스.
이걸 이기네. 아, 이걸 이기네. 이걸 역전했네.